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여름철 집중호우에 대비해 상수도 시설 피해 예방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칠월 십이일 강진 정수장을 긴급 점검하며 군민의 안전한 수돗물 공급을 위한 대비를 강조했습니다. 강 군수는 배수지, 침전지, 응집지 등의 주요 시설물을 점검하며 이상 유무를 확인했습니다. 강진 정수장은 급속여과 방식을 사용해 강진읍과 군동면 일부 지역의 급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강 군수는 정수장 시설물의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고 필요시 즉각적인 보수 및 보강 작업을 통해 국민들이 안심하고 수돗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반의 조치를 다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강진군 상하수도사업소는 국민의 수돗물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광역상수도 공급 확대 사업과 지방상수도 비상공급망 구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정기적인 수질 검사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광역상수도 보급률을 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설정하고 이를 위해 총 여섯 개 지구 삼흥, 삼신, 송월, 도림, 계율, 월남지구에 상수관로 백십삼 킬로미터와 배수지 일 개소, 가압장 십일 개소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병영면 성남리 일원에서는 기후변화 등 비상상황에도 안정적으로 수돗물을 공급할 수 있는 지방상수도 비상공급망 구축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강진군은 먹는 물 수질 기준에 따라 정수와 원수의 수질 검사를 주기적으로 실시하고 대장균군 등 쉰아홉 개 항목의 검사 정보를 군 홈페이지에 게시하여 안전한 먹는 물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장마철 집중호우로 인한 상수도 관련 시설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철저한 점검과 대비가 필요하다며 모든 기상 상황에 긴장을 늦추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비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